안녕하세요. 예준이의 생물 이야기 예준입니다. 오늘은 애벌레 흙을 갈아줄 건데요. 게스트분들을 모셨습니다. 상욱님, 유건님, 우성님, 그리고 유준님을 모셨는데요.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안에 애벌레가 드글드글 하거든요. 다 똥입니다. 진짜 다 똥이에요.
난 똥 싫은데. 똥은 몸에 건강해.
쏟아보겠습니다.
쏟다가 흙집에 망하는 거유. 오, 한 마리 나왔다.
어, 애벌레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아, 하지 마.
이형 애벌레입니다. 이형 맞아, 이형 맞아.
애벌레가 나왔습니다. 일형 정도는
일형이네, 일형.
이형 말, 이형 말.
됩니다.
말, 말.
더 여기도 있네요.
이도. 이형, 이, 이형, 이형.
삼령 없어?
이 정도 리, 이 정도
일형, 일형밖에 없어?
일형입니다. 일형이 몇,
난 수컷이면 좋겠어.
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또 발견됐네. 얘도 좀 작네요. 얘는 1령.
얘, 얘는 암컷이야. 초야.
어우 더러워.
암컷은 더 작아.
아유, 냄새.
어우 똥이 너무 많네요.
똥 많으면 정말 귀찮아요. 어, 나, 어,
어
와,
어!
애벌레가 우와
삼령이다, 삼령.
삼령입니다.
아.
삼령입니다.
엄청납니다. 삼령입니다.
수컷이에요, 수컷이에요.
와 수컷입니다.
머리가 진짜 커요.
애벌레
어, 여기 일형도 나왔어. 이거
와,
저 뭐
식용곤충, 식용곤충이라서
진짜 멋있습니다.
야, 이거 가위.
먹어도 될 듯. 먹으면 혼나겠지만.
야, 엄청 크다.
어.
야, 밀지 마.
한 마리 있다.
우와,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얘는 암컷일 것. 어, 얘 나 물려고 했어.
일단 부었거든요.
어, 여기 한 마리 있어요.
어 여기 있네요.
와, 이건 에, 삼령 초말기.
어 여기 큰 거 있는데요?
얘 암컷이야.
와
야, 안 거, 이거 수컷이야, 수컷이야.
얘 암컷이야.
얘는 암컷. 더 부어보겠습니다.
암컷.
다 부어 그냥.
어, 여기 한 마리.
한 번에 더.
어, 삼령 초.
어!
다.
삼령 말입니다.
수컷이구만.
더
아니 수컷인가 좀
야,
부어보겠습니다.
수컷인지 봐볼래.
다 쏟아보세요.
수컷인지.
야, 야, 어, 많이 나왔어요.
와!
세 마리.
대박이에요. 다 이령, 이령도 있고 삼령, 오 깜짝이야.
2령, 3령 정도 나오네요.
삼령,
이거 수컷이야 수컷.
삼령은 말 정도?
와, 2령 나오고요.
얘는 얘는 이령, 이령.
얘도 2령.
어, 얘 머리가 왜 이래? 아, 나 머리 돌아간 줄 알아. 머리가 확.
어 여기도 한 마리 있어요. 삼 삼령 우와 우와
와! 우, 우와! 와, 튼실하다.
와 진짜 커.
와, 튼실하다. 통통합니다.
아 맛있겠다.
무슨 장사?
아 맛있겠다.
생이냐?
아, 이제 없어요. 이제 없는 거. 어, 하나 하나 더 있어요.
어, 여기 있으면
진짜 커요.
와!
레전드. 와.
레전드예요.
어 여기 한 마리 있다. 여기 한 마리 있어.
일령
이령?
1령.
일령입니다. 아 일령이야 일령.
어? 일령.
1령 말 정도 되네. 아, 얘 좀 작다.
아, 엄청 작다.
아, 흙
귀여워.
어 여기 한 마리 있다.
부으지 마.
여기 한 마리 있어.
여기 있네요. 예.
말, 삼령 말.
3년.
암컷입니다. 수컷이 많이 나왔어요, 지금.
나 수컷 큰 것 한 마리.
예, 없어요.
이제
없어.
없어요.
있습니다. 형아 여기 한 개 나왔어.
나온 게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어.
야 나온 거야.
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.
와, 나는 얘 가져갈래.
없어요.
나는 얘 가져갈래.
안 돼. 너무 커.
아 여기도 한 번 파봐야 돼 형아.
아니야, 움직이는 게 없잖아.
여기도.
됐어요.
아까 있었던 걸로 봤는데.
어? 야.
와, 수확량이 와.
야. 야, 소만 마리가 진짜 많이 나왔다.
와, 일단 튼실한 친구.
야, 나 수컷 보고 싶어.
큰 것부터 모으겠습니다.
수컷 좀 보여주라.
뚱뚱한.
얘 진짜 뚱뚱한데요?
와, 저거 먹으면 맛있겠다.
와.
숙취마저 저거 먹다.
뭐가 수컷인지 암컷인지 구별할 수 있니?
아 얘 너무 작은데? 형아 얘 너무 작은데?
아, 1년.
에, 수컷! V자 있어.
그러네.
1형이 좀, 1형이, 1형이.
아, 이지 않네.
나 대부분 1형이거든요.
와, 엄청 많습니다.
야, 와, 어, 어, 한 마리 있어요.
오늘 수확 엄청 많네요.
어, 여기 한 마리
와!
수컷 좀 보여주라.
있어. 봐봐. 삼령이네.
어, 이거 혹시 수컷인가요?
일단은 이제 흙을 교체해주겠습니다.
다른 애들이랑 약
잘라보세요. 든든, 드르든든, 드르든든, 드르든든.
몇이에요? 색.
야, 진짜입니다.
아주 다릅니다.
아, 흙 붓는 건 다음 편에 계속하겠습니다.
싸우는 거 아니야?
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
좋아요. 꾹꾹.
여기 한 개 또 있어요.
시간에 만나요.
꾹꾹 눌러주세요.
그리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
100개 돼야 돼요.
안녕.
100개 되면 제 덕원이가 치킨 쏜대요.
안녕.
어, 무슨.